마게도니아 지방의 중요한 항구 도시인 네압볼리는 새로운 도시라는 뜻이다. 이곳은 해상교통의 중요한 기착지이며 로마로 향하는 에그나티아 도로가 지나가는 육상교통의 중요한 도시이다. 바울은 이곳에서 약 14km 떨어진 빌립보로 향했다. 오늘날 까발라는 인구 약 10만 명 정도가 살고 있으며 마게도니아 지방에서 데살로니카 다음으로 큰 도시이다.
여기는 현재 지명은 까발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 곳이며 본래의 바울 시대의 이름은 네압볼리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입니다. 바울이 마게도냐의 사람의 환상을 보고 그가 빌립보로 들어가기 위해서 바로 이곳을 거쳐가게 된 그러한 마을입니다. 지금은 빌립보는 오히려 유적지로만 남아있지만은 이 마을은 이렇게 작은 도시를 형성해서 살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. 이곳은 바울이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빌립보로 가기 위해서 처음에 입항했던 바로 네압볼리라고 하는 항구 도시입니다. 바울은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본 다음에 그는 유럽으로 옮기기 위해서 배를 타고 이곳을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빌립보로 들어가게 되죠. 여기에 있는 이 그림은 지금 마게도냐 환상을 보는 것입니다. 마게도냐 사람이 바울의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부르는 것이고, 거기에 의해서 바울은 이제 이 네압볼리를 거쳐서 빌립보로 들어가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. 이 교회는 성 니콜라이라고 하는 교회로서 이것을 기념하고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양쪽에는 사도행전 16장에 바울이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네압볼리를 통해서 빌립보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사모드라게를 출발한 사도 바울은 바로 저기 보이는 사소스 섬을 우측으로 놓고 그리고 바다를 항해해서 이 항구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 항구는 현재 고대 항구로서 사람들이, 학자들은 바로 이 항구가 사도 바울이 입항한 곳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바울이 다 저곳을 거쳐서 이쪽 지역으로 다 온 곳이죠. 다소스라고도 하고 여기 이제 글자대로 하면 사소스인데, 저 지역의 고대 원주민들이 이쪽에 빌립보라든지 이쪽 지역을 점령을 하고, 터키 쪽에는 다소라는 도시를 만들면서 그곳이 바로 바울 사도의 고향이기도 합니다.